아, 빨리 캐릭 좀 사가봐. 사갈 사람 없어? 뭐, 간만 봐. <laughs> 자, 안되겠다. 오늘 딱 유일을 뽑고 바로 템에 올리자. 자, 합성 갑시다. 일단 합성부터 먼저 할게요. 존나 던져야지 팔린다고? 뭐 그럴 수밖에 없겠지. 나중에 연말이나 뭐 아! 아, 이거 각성해야 되는데 모르고 희귀 합성했어. 각성해야 되는데 영웅 합성을 해버렸어. 야, 뜨지도 않아? <laughs> 합성하고. 자, 일단 영웅 7마리 됐고. 허허, 이게 영웅이 3마리밖에 안 돼서 패키지 살게 형님들. 어쩔 수 없다. 이거 사자. 자, 개돼지 팩! 첫 번째 영웅이 안 뜨고, 두 번째 영웅이 안 뜨고, 세 번째 영웅이 안 뜨고, 네 번째 영웅이, 야이 씨부레꺼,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꽝, 일곱 번째 꽝, 여덟 번째 꽝이요, 아홉 번째, 16번째. 야, 이제 힘들다. 아, 이제 숫자 세기도 힘들다. <laughs> 근데 이렇게 영웅도 안 나오는데 전설 합성도 잘 안 뜨면은, 아, 전설이 떠야 뭐 신화도전이라도 할 거 아니야? 영웅이 이렇게 안 준다고? NC 형들, 이거 이제 좀 최상급에서 좀 더 좋은 팩으로 해작 패키지를 좀 바꿔줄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확률이? 확률업 최상급 이런 거 안 되나? <laughs> 너무 안 주는데? 저는 델롬 델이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어차피 니nem의 마음이 떠났고. <laughs> 자, 영웅 17번, 17장인데 왜 이렇게 겹쳐져 있지? 야, 이거 17에 17회인데 이거 말이 되냐?
야, 이거 17회인데 이게 말이 되냐? 한 마리만 뜨는 게? 6마리가 중복이고 3마리가 중복이고. 적당히 해야지 NC 형들. 이게 말이 되냐? 4개? 그래, 이번에는 4개 다 갈라졌네. 오케이. 바로 영웅 전설 변신부터 한번 도전하고, 자, 손 모아서 길이 한번 하고, 손 비벼주고, 손가락으로 요래? 시부레꺼. 한 번 더. 야, 이거 색깔 좋은 거 같은데? 괜찮아. 재물이야. 아, 폴카 있었다. 조금 아쉽긴 하다. 선물부터, 전설 선물부터. 선물을. 그래, 좋았어. 재물 잘 들어갔어. 야, 이제 인형이 떠야 되거든. 영웅 인형이 10마리니까 두 번밖에 도전을 못하고 인형이 떠야 돼. 가자. 바로 2마리 전설 떠줘라. 웃다! 우측부터. 아, 진짜. 탔다! 야, 이거 NC형들 진짜 확률 맞냐? 한 번 더 도전 가능하네요. 아, 필살기 한번 갈게요. 화장실 가서 원격으로 조종할게. 아, 뭐 매번 이러니까. 그래, 맞아. 접을 건데 뭘 열받아 하냐. 자, 개돼지팩 14개 다시 추가. 야, 근데 왜, 씨, 오, 그래. 좋았어. 영웅 2개. 나이스. 나이스. 영웅 2개. 개꿀! 가져왔어. 자, 합성. 영웅 5번. 괜찮아. 재물이야. 오히려 좋아요, 형님들. 재물이에요.
야, 이 NC 개 호로. 아우, 열받는다. 12포인트 12개만 까면 되네요. 신화만 뜨면은 모든 게 해결이 돼. 신화만 뜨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유린형 가자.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갑시다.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갑니다. 3, 2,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1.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직 안 끝났어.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다음 주인 거래하시는 주인분을 위해서 이 신화 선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roes tonight. Fly above the sky.
두 번째 신화 선물을 띄워 드릴게요. 가격에 변동은 없습니다. 갑니다.